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기운차게 잘 시작하셨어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 밥상에 없으면 섭섭한 아주 친한 친구죠. 맞아요. 바로 김입니다. 까맣고 얇은 종이 같아도 이 김 한 장이 우리에게 주는 기쁨과 건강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입맛이 통 없을 때 다른 반찬 다 물리고 뜨끔 마이너스한 흰쌀밥에 바삭한 김 한 장 탁 싸서 입에 넣으면 집 나갔던 입맛도 금방 돌아오잖아요. 고소한 참기름 냄새 솔솔 풍기면서 입안에서 바삭 하고 부서지는 그 맛. 정말 밥도둑이 따로 없죠. 그래서 아마 우리 어르신들 댁에도 이 김은 항상 떨어지지 않게 챙겨두셨을 거예요. 그냥 밥 싸서도 먹고 잘게 부숴서 주먹밥도 만들고 떡국이나 칼국수 위에도 솔솔 뿌려 먹고 정말 김만큼 우리 밥상에 자주 오르는 반찬도 드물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어르신들. 우리가 이렇게 좋아하고 매일같이 먹는 김에도 궁합이라는 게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어요? 사람 사이에도 잘 맞는 사람이 있고 왠지 모르게 자꾸 삐걱거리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음식도 똑같답니다. 어떤 음식이랑 같이 먹느냐에 따라서 김이 가지고 있는 그 좋은 영양 성분들이 우리 몸에 두 배, 세 배로 쫙쫙 흡수되기도 하고요. 반대로 애써 먹은 김이 아무런 효과도 내지 못하고 그냥 몸 밖으로 휙 나가버리거나 심지어는 우리 몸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에이, 뭘 그렇게 유난을 떨어. 평생을 김이랑 밥이랑 잘만 먹고 살았는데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물론 맞아요. 한두 번 그렇게 먹는다고 해서 우리 몸이 금방 어떻게 되는 건 아니죠. 하지만 쇠도 갈수록 강해지고 우리 몸도 나이가 들수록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십 년, 이십 년 뒤의 건강이 달라지잖아요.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매일 먹는 김 한 장이라도 우리 몸에 더 약이 되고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방법으로 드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우리 어르신들께만 살짝 아주 중요한 비밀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바로 김, 이것과 같이 먹으면 큰일 납니다. 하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최악의 음식 궁합부터 이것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따로 없네 하는 최고의 음식 궁합까지. 어려운 의학 용어는 저 멀리 던져버리고 우리 어르신들 귀에 쏙쏙 들어오도록 아주 쉽고 재미있게 구수한 입담으로 하나하나 풀어드릴게요. 오늘 제 이야기 끝까지 듣고 나시면 앞으로 김을 드실 때마다 아, 그때 그 이야기가 이거였지 하고 무릎을 탁 치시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김 이야기 속으로 한번 푹 빠져보실까요? 가장 먼저 제일 중요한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우리가 무심코 김이랑 같이 먹었던 반찬들 중에 사실은 우리 몸에 좋은 영양소를 다 빼앗아가는 도둑놈 같은 음식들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마 이야기를 듣고 나면 어머나 세상에, 내가 맨날 그렇게 먹었는데 하고 깜짝 놀라실 분들도 계실지 몰라요. 혹시 어르신들 밥상에 시금치 나물 자주 올리시죠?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달큼하면서도 부드러운 게 아주 밥 반찬으로 그만이잖아요. 시금치가 몸에 좋다는 건 두말하면 잔소리죠. 피를 만드는 데 좋은 철분도 풍부하고 눈에 좋은 비타민도 듬뿍 들어있고요. 그래서 김밥 쌀 때도 이 시금치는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재료 중 하나잖아요. 초록색 빛깔이 식욕도 돋우고요. 그런데 말이에요. 이 몸에 좋은 시금치가 김이랑 만났을 때는 이야기가 좀 달라져요. 시금치랑 김은 사실 사이가 별로 좋지 않은 앙숙 같은 관계랍니다. 왜냐하면 시금치 안에는 수산이라는 아주 쬐끔 까다로운 성질을 가진 녀석이 들어있거든요. 이 수산이라는 녀석이 뭘 하냐면 김 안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칼슘이랑 만나기만 하면 자석처럼 착 하고 달라붙어 버려요. 우리 어르신들, 칼슘이 우리 몸 어디에 좋은지는 다들 잘 아시죠? 맞아요. 바로 우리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가장 중요한 재료잖아요. 나이가 들수록 뼈에서 칼슘이 자꾸 빠져나가서 작은 충격에도 뼈가 쉽게 부러질 수 있는 골다공증이 걱정인데, 그래서 일부러 칼슘을 더 열심히 챙겨 드시잖아요. 김에도 이 칼슘이 우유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있어서 뼈 건강에 아주 좋은 식품이거든요. 그런데 시금치의 수산이 김의 칼슘과 만나서 서로 딱 달라붙어 버리면 수산칼슘이라는 새로운 덩어리가 만들어져요. 문제는 이 수산칼슘이라는 덩어리는 우리 몸이 소화도 시키지 못하고 흡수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냥 몸속을 둥둥 떠다니다가 신장이나 요로 같은 곳에 차곡차곡 쌓여서 딱딱한 돌멩이, 즉 결석을 만들 위험이 아주 커진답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는 뼈를 튼튼하게 하려고 일부러 김을 챙겨 먹었는데 옆에 있던 시금치 나물 때문에 그 좋은 칼슘 성분이 하나도 흡수되지 못하고 오히려 우리 몸속에 돌멩이를 만드는 재료로 쓰일 수 있다니 정말 기가 막히고 속상한 일 아니겠어요? 물론 그럼 나는 평생 김밥도 못 먹는 거냐? 하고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김밥 한 줄 먹었다고 해서 당장 몸에 돌이 생기는 건 아니니까요. 하지만 우리 어르신들처럼 매일의 건강이 중요한 분들은 굳이 좋지 않은 궁합의 음식을 매일같이 드실 필요는 없다는 거죠. 앞으로는 시금치 나물과 김은 되도록이면 서로 다른 식사 때 따로따로 드시는 게 좋겠어요. 김밥을 싸실 때도 시금치 대신 아삭한 오이나 당근, 우엉 같은 다른 채소들을 더 넉넉하게 넣어서 드시는 것이 훨씬 더 지혜로운 방법이랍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음식을 알아볼까요? 혹시 탱글탱글하고 쌉쌀한 도토리묵 좋아하세요?
양념 간장 솔솔 뿌려서 무쳐놓으면 입맛 없을 때 아주 별미잖아요. 막걸리 한 사발이랑 같이 먹으면 그야말로 신선노름이 따로 없고요. 그런데 이 맛있는 도토리묵도 김과는 함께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도토리묵의 그 쌉쌀한 맛을 내는 성분이 바로 탄닌이라는 것인데 이 탄닌이 또한 성격하거든요. 이 녀석은 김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철분을 만나면 그냥 지나치지를 못해요. 철분은 우리 몸에서 피를 만드는 아주 중요한 재료예요. 우리 몸 구석구석에 산소를 날라주는 역할을 하죠. 만약 몸에 철분이 부족해지면 피가 부족해지는 빈혈이 생겨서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고 얼굴이 창백해지고 자꾸 어지럽고 기운이 하나도 없게 돼요. 우리 어르신들 중에 요즘 따라 기운이 없고 자꾸 어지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 철분이 부족해서 그런 경우가 많답니다. 김에는 이 귀한 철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빈혈 예방에 아주 좋은 식품이에요. 그런데 도토리묵의 탄닌 성분이 김의 철분과 만나면 또 서로 딱 달라붙어서 철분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걸 막아버려요. 한마디로 기운 내려고 열심히 챙겨 먹은 김의 철분 성분이 아무 소용도 없이 그냥 몸 밖으로 다 빠져나가게 만드는 거죠. 도토리묵의 탄닌이 중간에서 철분을 가로채는 방해꾼 역할을 톡톡히 하는 셈이에요. 그러니 평소 빈혈기가 있으시거나 기운이 없어서 철분 섭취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어르신들이라면 김과 도토리묵은 절대 한자리에서 같이 드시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도토리묵은 도토리묵대로, 김은 김대로 서로 다른 시간에 맛있게 즐기시는 게 우리 몸을 위한 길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정말 주의해야 할 것이 있어요. 바로 기름지고 짠 음식들이에요. 사실 김 자체는 칼로리도 거의 없고 몸에 좋은 영양소만 가득한 아주 착한 식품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보통 김을 어떻게 먹죠? 생김 그대로 먹기보다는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솔솔 발라서 소금을 착착 뿌려 구운 조미김으로 많이 먹잖아요. 이 조미김 물론 짭짤하고 고소해서 입에 착착 감기는 맛은 있지만 사실 우리 건강에는 그다지 좋지 않아요. 기름과 소금이 더해지는 순간 착했던 김이 칼로리도 높아지고 나트륨 함량도 아주 높은 음식으로 변신해버리거든요. 여기에 만약 반찬으로 햄이나 소시지, 돈가스 같은 기름진 가공식품이나 튀김 종류를 함께 곁들인다고 생각해보세요. 우리 몸은 한 번에 너무 많은 지방과 소금을 감당해야 해서 아주 힘들어해요. 특히 우리 어르신들께 가장 무서운 병 중 하나인 고혈압이나 심장병 같은 혈관 질환은 바로 이렇게 짜고 기름진 식습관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답니다. 우리 몸의 혈관을 깨끗한 수도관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짜고 기름진 음식을 자꾸 먹는 것은 그 깨끗한 수도관에다가 기름 찌꺼기랑 녹슨 쇠붙이를 자꾸 쏟아붓는 것과 같아요. 당장은 괜찮은 것 같아도 시간이 지나면 수도관 안이 찌꺼기로 꽉 막혀서 결국 물이 터져버리겠죠. 우리 혈관도 똑같답니다. 그러니 김은 앞으로 되도록이면 기름과 소금을 더하지 않은 생김이나 마른 김을 아무것도 바르지 않고 살짝만 구워서 드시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처음에는 좀 심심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먹다 보면 김 본연의 그 깊고 고소한 바다향을 제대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반찬으로는 기름진 음식 대신에 담백한 나물 무침이나 두부 부침, 생선구이 같은 건강한 음식들을 곁들이시는 것이 우리 어르신들의 혈관을 백 세까지 깨끗하고 튼튼하게 지키는 비결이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바로 콩이나 우유, 치즈 같은 음식들이에요. 아니, 콩이랑 우유가 얼마나 몸에 좋은데 그걸 김이랑 같이 먹으면 안 된다니 이게 무슨 소리야? 하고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네, 맞아요. 콩도 우유도 치즈도 그 자체로는 뼈도 튼튼하게 하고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해주는 아주 훌륭한 식품들이죠. 하지만 이 좋은 식품들도 김과 함께 먹었을 때는 서로의 좋은 점을 방해하는 사이가 될 수 있어요. 콩에는 피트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녀석이 또 김에 들어있는 철분이나 칼슘 같은 중요한 미네랄 성분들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것을 막는 역할을 해요. 우유나 치즈의 풍부한 칼슘도 김에 들어있는 철분의 흡수를 방해하고요. 또 김에는 우리 목에 있는 갑상선 건강에 아주 중요한 요오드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콩에는 이 요오드의 활동을 방해하는 성분도 들어있어서 갑상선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김과 콩을 함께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물론 밥에 콩 좀 섞어 먹고 반찬으로 두부 좀 먹었다고 해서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이왕이면 우리 몸이 음식에 좋은 영양소를 하나도 놓치지 않고 백 퍼센트 다 흡수하게 하려면 김과 콩, 그리고 우유나 치즈 같은 유제품은 서로 시간 간격을 좀 두고 따로따로 드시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과 함께 먹으면 우리 몸의 영양소를 뺏어가는 도둑놈 같은 음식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듣고 보니 좀 걱정이 되시나요? 아이고, 그럼 김이랑 뭐랑 먹어야 하나 하고 한숨이 나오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걱정은 붙들어 매세요. 이제부터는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 차례니까요. 김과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두 배, 세 배가 되어서 우리 몸을 보약 먹은 것보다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기특한 찰떡궁합 음식들을 소개해드릴게요. 가장 먼저 추천해드리고 싶은 최고의 짝꿍은 바로 달걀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댁 냉장고에도 이 달걀은 항상 들어있죠. 값도 싸고 요리하기도 쉽고 영양도 만점이라 정말 고마운 식재료인데요.
이 달걀이 바로 김과 아주 좋은 친구 사이랍니다. 김에는 우리 몸에 좋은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이 아주 골고루 들어있지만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바로 비타민 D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비타민 D가 어디에 풍부하게 들어있느냐? 바로 달걀 노른자에 듬뿍 들어있답니다. 비타민 D는 칼슘 도우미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칼슘이 많은 음식을 먹어도 비타민 D가 없으면 그 칼슘이 뼈 속으로 제대로 들어가지 못하고 그냥 몸 밖으로 빠져나가 버려요. 비타민 D가 있어야만 칼슘이 우리 뼈에 착 달라붙어서 뼈를 단단하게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러니 생각해 보세요. 칼슘이 풍부한 김과 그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는 비타민 D가 풍부한 달걀을 함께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뼈 건강에 그야말로 최고의 시너지 효과를 내는 거죠. 골다공증 때문에 늘 걱정이 많으신 우리 어르신들께는 정말 이보다 더 좋은 궁합이 없다고 할 수 있어요. 뜨끈한 밥에 김 싸서 드실 때 옆에 고소한 달걀말이나 달걀찜 혹은 달걀 프라이 하나만 곁들여 보세요. 맛도 훨씬 풍부해지고 우리 뼈는 더할 나위 없이 튼튼해질 거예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김에 풍부한 비타민 B군과 달걀의 풍부한 콜린이라는 성분은 우리 뇌세포를 활발하게 만들어서 자꾸만 깜빡깜빡하는 기억력을 지켜주고 무서운 병인 치매를 예방하는 데도 아주 큰 도움을 준답니다. 뇌 건강과 뼈 건강을 한 번에 잡을 수 있다니 정말 김과 달걀은 하늘이 맺어준 인연 같죠. 두 번째로 김과 아주 잘 어울리는 짝꿍은 바로 두부입니다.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불릴 만큼 단백질도 풍부하고 건강에도 좋은 두부. 이 두부 역시 김과 함께 먹으면 아주 좋은 효과를 낸답니다. 앞에서 제가 콩은 김이랑 궁합이 별로 좋지 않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두부는 좀 달라요. 두부는 콩을 갈고 끓이고 압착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콩에 들어있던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는 나쁜 성분들이 대부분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두부는 안심하고 김과 함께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 특히 두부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아주 기특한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성분은 우리 여성 어르신들의 몸에서 부족해지기 쉬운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얼굴이 갑자기 화끈거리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밤에 잠을 잘 못 자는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을 준답니다. 또한 이 이소플라본은 김에 풍부한 칼슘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고 뼈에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역할도 해요. 그러니 두부와 김을 함께 먹으면 갱년기 건강과 뼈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죠.
담백하게 부친 두부에 양념 간장 살짝 찍어서 고소한 김에 탁 싸서 드셔보세요. 입안 가득 퍼지는 고소함과 함께 우리 몸도 건강으로 가득 채워질 거예요. 세 번째 찰떡궁합 친구들은 바로 비타민씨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들입니다. 김의 풍부한 철분은 우리 몸에 활력을 주는 아주 중요한 영양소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 철분은 성격이 좀 까다로워서 그냥 혼자서는 우리 몸에 흡수가 잘 안 되는 단점이 있어요. 이때 바로 비타민씨가 이 철분의 흡수율을 마법처럼 쭉쭉 높여주는 해결사 역할을 한답니다. 비타민씨를 우리 몸속의 친절한 안내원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철분이라는 손님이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비타민씨라는 안내원이 손님, 이쪽으로 오세요 하고 친절하게 손을 잡고 우리 몸이 철분을 가장 필요로 하는 곳까지 안전하게 데려다 주는 거죠. 그러니 김을 드실 때는 비타민씨가 풍부한 채소나 과일을 꼭 함께 곁들여 드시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비타민씨가 풍부한 채소로는 파프리카, 브로콜리, 풋고추, 피망 같은 것들이 있고요. 과일로는 귤, 오렌지, 한라봉, 키위, 딸기, 감 같은 것들이 있답니다. 식사하실 때 김과 함께 아삭한 파프리카를 된장에 찍어 드시거나 살짝 데친 브로콜리를 초장에 찍어 드셔보세요. 그리고 식사를 마친 후에는 간식으로 달콤한 귤이나 딸기를 드시는 거죠. 이렇게 하면 우리가 먹은 김의 철분 성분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우리 몸이 쏙쏙 흡수해서 어지럼증도 사라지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치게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조금은 생소할 수 있지만 아보카도라는 과일도 김과 아주 잘 어울리는 친구랍니다. 요즘 시장이나 마트에 가면 이 아보카도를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숲속의 버터라고 불릴 만큼 영양이 아주 풍부한 과일이에요. 김에는 우리 눈 건강을 지켜주는 비타민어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그런데 이 비타민어는 물에는 잘 녹지 않고 기름에 잘 녹는 지용성 비타민이에요. 그래서 그냥 김만 먹어서는 비타민어가 우리 몸에 충분히 흡수되기 어려워요. 이때 바로 아보카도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건강한 불포화 지방이 비타민어가 우리 몸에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또한 아보카도에는 우리 몸의 세포가 늙는 것을 막아주는 비타민 E도 풍부해서 김과 함께 먹으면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를 윤기 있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아보카도를 부드럽게 으깨서 간장을 살짝 섞은 뒤 김에 싸서 드셔보세요. 마치 고소한 버터를 먹는 것처럼 아주 부드럽고 맛있는 건강 간식이 된답니다. 어르신들, 오늘 김과 어울리는 최고의 짝꿍들 이야기를 들어보니 어떠세요? 달걀, 두부, 비타민씨 과일과 채소, 아보카도. 전부 다 우리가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들이죠.
오늘부터라도 밥상에 김을 올리실 때는 이 기특한 친구들을 꼭 함께 챙겨서 드셔보세요. 우리 어르신들의 몸이 하루가 다르게 더 건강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김에 대한 이야기를 길게 풀어놓는 이유는 이 까만 종이 한 장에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줄 놀라운 힘이 정말 많이 숨어있기 때문이에요. 김은 값비싼 보약이나 영양제 부럽지 않은 바다가 우리에게 준 최고의 선물이랍니다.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칼슘, 피를 만들어주는 철분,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식이섬유, 눈을 밝혀주는 비타민어, 암세포와 싸워주는 항암 성분까지 정말 어느 것 하나 우리 몸에 필요하지 않은 것이 없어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궁합이 좋지 않은 음식들만 살짝 피해주시고 궁합이 좋은 음식들과 함께 지혜롭게 챙겨 드시는 습관만 들이신다면 우리 어르신들 모두 백 세까지 병원 갈 일 없이, 자식들 걱정 끼치는 일 없이 짱짱하고 건강하게 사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어르신들, 오늘 제가 들려드린 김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제가 우리 어르신들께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마치 옆에서 이야기하듯이 정성을 다해 길게 풀어보았습니다. 부디 이 이야기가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한 밥상에 작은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건강 이야기 보따리를 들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웃음꽃 활짝 피우시고 맛있는 식사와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